안녕하십니까. 수산경영 육십 회입니다. 어, 구 장 수산업의 경영관리와 경영분석과 경영진단입니다. 백육십삼 페이지부터입니다. 아, 수산업 경영할 때는 경영활동 흐름이 중요하죠. 계획 조직과 실행, 조정, 통제, 피드백, 그리고 오 단계 표준 계획법이 벤치마킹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별 조직과 기능 조직에서 사업별 조직, 기능 및 조직, 매트릭스 조직 등등 동태적 조직 등이 있습니다. 너무 깊이 안 들어갔습니다. 그거는 자, 행정학이나 경영학이 들어가버리니까. 아, 물론 이게 경영이지만 수산 경영이잖아요. 그래서 너무 깊이 안 들어갔습니다. 경영 분석입니다. 경영 분석은 경영 분석의 방법에는 구성비율법, 관계비율법, 추세분석법이 있고요. 경영 분석 지표에는 수익성과 아, 안전성과 활동성과 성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 문제가 항상 온다고 봅니다. 수익성에는 영업이익률, 그리고 어, 여기가 보면은 그 일반적인 그 회계학적인 문제와 우리가 고등학교 주제에 있는 어, 내용을 같이 비교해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익성에는 영업이익률, 영업 매출액 이익률은 매출액분의 영업이익 곱하기 백입니다. 수익성 계산식은 매출액 이익률, 자본이익률, 수지비율, 매출원가를 어, 계산식을 봐주셔야겠습니다. 저도 이게 암기가 안 됩니다. 근데 수험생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안정성은 정, 채무 변제 능력과 경기 변동 대처 능력을 볼 수 있는 지표인데, 자기 자본 비율과 유동 비율, 당좌 비율, 부채 비율 등을 어, 계산을 아셔야 됩니다. 부채 비율은 자기 자본분의 부채 곱하기 백입니다. 낮을수록 양호하고, 그리고 특히 유동성 비율이라는 거 있습니다. 그까지는 지금 수험서는 없지만 그 대학 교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활동성입니다. 회전율. 회전율인데 자본, 자기 자본 회전율, 단위당 매출액, 고정자산 회전율이 있습니다. 성장입니다. 성장성은 어, 매출액 증가율, 총자산 증가율, 순이익 증가율이 있습니다. 순이익 증가율은 전년도 순이익에서 당년도 순이익 빼기 차감, 차감을 전년도 순이익 곱하기 백을 순이익 증가율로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시장가치 비율 분석 등 어, 증권시장이나 주식가격 평가는 어, 방법도 있습니다. 어, 회계학적인 어, 예, 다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경영분석 지표를 어, 짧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야, 몸에 이쪽에는 어려운 파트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경영진단입니다. 어, 그 수산기업의 경영을 진단해야 우리가 투자를 하든지 어, 뭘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자기 진단 내용, 어, 어시생판자금입니다. 어장진단, 시설진단, 생산진단, 판매진단, 자금진단, 목적, 그리고 내용, 이게 이제 우리가 시험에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어, 경영진단시 효율성 분석 지표와 산출 어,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장 적합성, 시설 적합성, 생산 적합성, 기술 적합성, 인력 적합성, 판매 적합성이 있습니다. 물론 급여 적합성은 김용의 이론이고요. 옆에 자가 진단 내용에 있어서 급여와 목표시장 잠정가격 분석 진단도 김용의 이론입니다. 그러니까 아, 고등학교 책의 기준을 잡으면 어, 어장 진단, 시설 진단, 생산 진단, 판매 진단, 자금 진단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효율성 분석 지표가 어장 적합성, 시설 적합성, 생산 적합성, 기술 적합성, 인력 적합성, 판매 적합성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급여 적합성 김용 이론이고요. 그러면 위에 어장 적합성에서는 조빌수 효율과 파종 효율이 있습니다. 파종량과 생존량이거든요. 시설, 유류시설, 그리고 생산, 유류, 어구, 유류가 두 번 들어가네요. 그다음 기술 적합성요, 사로, 파종. 어장 적합성에도 파종 효율이 있었죠. 네, 파종량, 생존량. 사로, 예, 유류 두 번 있고요. 그 다음에 인력은, 인력과 적합성은 투입 인력계 생산량, 판매 적합성은 가격 효율이죠. 판매 금액분의, 아, 판매량분의 판매 금액, 총 비용분의 판매 금액, 이런 걸 암기를 시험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수산업 조합법입니다. <clears throat> 조합은 보면 우리가 그 백칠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조항회가 있고, 아, 주구별, 업종별, 수산물 가공, 수산업협동조합이 이렇게 나누가 있습니다. 주구별은 어촌계죠. 그러니까 조합은, 그리고 전국 수산업협동조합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핵심은 어촌계죠. 어촌계. 계. 어촌계의 이념은 그 사 대 이념은 백칠십칠 페이지 자발성, 협동성, 다원적, 협동유대, 운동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항에 구분하고요. 그 다음에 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수산업 협동조합의 사업 분류입니다. 오 대 사업, 지도사업, 구매사업, 판매사업, 이용가공시설사업, 신용사업으로 나누어집니다. 지도사업은 비경제적 사업에 분류되고요. 경제사업은 구매사업, 판매사업, 이용가공사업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신용사업, 공제사업이 있습니다. 예, 천천히 봐주시고요. 오늘과 내일, 모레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예, 시간 아주 많습니다. 내일도 있고요. 그리고 손해공제, 식민공제, 그 다음에 어, 조합법 육십 조 사업이고, 어, 경제사업, 신용사업, 공제사업, 구정복지사업, 운송사업, 어업통신사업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산경영의 위험 분류입니다. <clears throat> 자연적 위험, 기술적 위험, 시장 위험 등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수산업 관련 어업 보험 제도상 위험 분류는 순수 위험과 투기적 위험이 있습니다. 순수 위험이란 경제적 손실을 입든지 아니면 이익이 없는, 어, 사항을 말하고요. 경제적 손실이 그 투기적, 투기적 위험은 경제적 손실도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익도 발생 가능성이 있는 불확실한 사항을 투기적, 어, 위험이라 합니다. 그리고 위험관리는 위험회피, 위험인수, 손실통제, 위험증가가 있습니다. 위험증가는 보험제도가, 어, 대표적이죠. 그래서 이제 보험의 협동조합의 공제제도가 있는데, 공제제도는 상품의 종류가 있습니다. 생명공제 사업과 어, 손해공제 상품으로 나눕니다. 생명공제 사업은 복지, 돌고래, 장학, 재해보장, 치료공제 있고요. 손해공제 상품은 어선보통공제, 어선만기공제, 어선건조공제, 신원보통공제, 선원특수공제, 보통화재공제 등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공제자금 운용에 대해서는 적립금입니다. 책임준비금, 지급준비금, 특별위험준비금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책임준비금은 아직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지만 미래에 발생할 때 유보자금입니다. 지급준비금은 이미 사고가 발생했지만 공제가입자에게 공제금을 지급할 사유가 발생, 발생하시나 아직 지급되지 아니한 공제금을 말합니다. 특별위험준비금은요, 일반적으로 일 년 내에 공제계약 기간을 가지는 손해공제를 대상으로 하면서 공제사고와 관련된 실제 사고 발생률이 수협에서 처음에 공제료를 산정할 때 예상했던 사고 발생률에 상당히 초과함으로써 수입, 수협이 받는 수입 보험료의, 어, 일정 부분에 적립하는 겁니다. 초과할 걸 대비해서 하는 겁니다. 거기 특별위험 준비금입니다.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론은, 어, 끝을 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백구십사 페이지가, 어, 수산업 협동조합의 법, 그, 법률입니다. 이번에 이제, 어, 일자 이건 뭐 일계좌로 뭐 이런 식으로 용어 순환을 했, 했습니다. 저번에 강의도 말씀드렸듯이. 어, 그래서 용어 언어라든지 이런 걸 순환을 많이 했다. 이 정도만 봐주시고, 어, 시험을 자신있게 보십시오. 그리고 본인, 본인 자신을 보시고 이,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백십삼 페이지에는 사업이 있습니다. 직업을 사업에는 고육지원사업, 경제사업, 신용사업, 공제사업, 후생복지사업, 운송사업, 어업, 통신사업 등등등 있습니다. 네, 이렇게 흘러가 있고요. 제가 좀 더 저번에, 어, 제 개인적인 일이 없었으면은, 어, 좀 자세히 할 시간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가를 쓸 때마다 일이 생겨가지고, 어, 제가 그, 그 일이 무슨 내용이냐면은 베타 뉴스가 있거든요. 베타, 알파 베타 있잖아요. 베타 뉴스에 보면은, 어, 제 관계되는, 어, 사건이 좀 터졌습니다. 뉴스가 났습니다. 어제 아래. 그 사건 때문에 제가 한 이, 삼 주 동안 거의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 한다고, 어, 강의 진도를 못 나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죄송하고. 이백이십 페이지 보면요, 등기가 있거든요. 총 출자 자수가 총 출자 계좌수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변경 등기는 옛날에 이백이십일 페이지입니다. 구십오 조 일 개월에서 삼 개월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요번에 시험이 놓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삼 주 이내, 어? 삼 주 이내야? 어디지? 아, 예, 있죠. 이게 지금 바뀐 게요. 그, 소재지에 각각 등, 변경 등기를 해야 되지만, 회계 연도가 끝난 후 일 개월 이내에 해야 한다 했잖아요. 일 항에도 보고 총 출자 자수나 납입 자입금의 총액에 관한 변경 등기, 총액에 관한 변경 등기는, 어, 회계가 끝난 후 삼 개월 이내에 하여야 한다. 주된 사무소 같은 삼 주 내에 변경 등기를 하지만 총 출자 자수라든지 총 계좌수입니다. 납입 출자금의 총액 같은 것은 삼 개월 이내에 해야 됩니다. 이게, 아, 구십오 조 이 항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번에. 아, 그리고 제가 지금 그거 했는데 핑계밖에 못 들어서 미안합니다. 그래서 저도 진도는 빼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에, 진도를, 어, 뺍니다. 그리고 어디가 또 지금 뭐 하나 또 이백사십일 어, 변경된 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벌칙인가 어딘가 제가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어, 저번에 한 강의를 한번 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막 조합, 어, 또 하나 중요한 게 또 바뀐 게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그 시행은 안 하는데, 어, 감사위원인가? 네, 몇 개 변경된 거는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죠. 드려가지고 했는데 잠깐만요. 어촌개발이 아니고, 어, 십일 장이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제가 지금 <clears throat> 이백오십이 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백오십삼. 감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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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백육십구 페이지 감독 이전 그 이백사십오. 예, 그 이백사십오입니다. 예, 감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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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백사십오 페이지에 백육십구 감독. 예, 백육십구 조 감독. 그 밑에 칠 항이 지금 변경이 되었습니다. 칠 항이 변경돼 가지고, 어, 감사인을 받는다, 이게 변경돼 가지고 개정 이렇게 결 작게 해놨습니다. 조합전, 직전 회계연도 말, 총자산 등등이, 아, 그러니까 다 최근에 그 오 년 이내에 회계 부정, 횡령, 배임 등 해양수산부로 정하는 중요 사업에 발생한 조합과 수산업 협동조합의 부실 예방, 구, 구조 개선을 위한 법률 등등등등등 부실 우려는 경우는 조합은 주식회사 등의 외부 감, 어, 감사에 관한 법률에서 감사인 감사를 매년 받아야 한다. 이게 신설되었습니다. 신설 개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삼월 이십사일 개정되면서 그 공포 육으로 호록 발생이니까 내일 모레 시험 볼 때는 아직 호록이 발생이 안 됐습니다만 개정은 되었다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이 페이지 그 어촌 개발의 복지 정책입니다. 어촌의 유행, 그리고 그리고 조건 분리 지역인 섬 도서 지역에 직불제가 있습니다. 법이 있습니다. 우리 다음 카페에 올려놨죠. 그리고 어촌의 현황과 검토, 고등학책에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율관리 공동제가 있습니다. 어업인들은 자율적 관리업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지속 가능한 어업, 생산 기반 구축, 지역별 업, 어업별 분쟁 해소, 어업인의 소득 향상과 어촌사회 발전 등입니다. 어장관리, 자원관리, 경영개선, 질서 유지입니다. 어촌 복지 정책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그 이론은 이렇게 해서 끝을 내겠습니다. 뒤에는 어, 제가 같이 못 풀어드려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모의고사 십오 회까지 또 풀었죠. 제가 그래서 만, 그, 그걸로 만족을 할까 합니다. 시험 잘 보시고, 어, 수산경영은 이렇게 해서, 어, 육십 회로, 어, 마칠까 합니다. 제가 지금 아, 합법 모의고사 십오 회까지 밖에 못 풀어가지고 죄송한데 십오 회까지 풀었거든요. 그 당시에 합법 십오 회 예, 어, 삼백팔십이 페이지까지 했네요. 십육 회는 풀어보셨겠죠.
제가 지금, 어, 비행기 타고 날아갔습니다. 지금 남은 기간에 그 저 합법 모의고사 혹시 또, 어, 오타라든지 있을지는 모르지만 보시고 지금 보시는 또 다른 책하고 비교해 가면서 속도로 많이 빨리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제가 다행스럽게도 그 이 합법 모의고사 십오 회를 중간에 하는 바람에 진도는 밀렸지만, 아, 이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듣고. 아, 그래서 제가 하여튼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단 수산경영 육십 회를 해서 제가, 어, 십오 회까지밖에 더 못해드려서 미안합니다. 미안하고, 어, 십육 회부터는, 어, 하시라고 이렇게 했는데 뭐 저보다 더 많이 생각하시니까 뭐 많이 하셨겠죠. 하시니까. 예, 하여튼 이렇게 해서 합법 모의고사 그 십오 회까지 이렇게 그, 그 진도를 뺀다고 육십 회를 뺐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 반드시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